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선 브라민을 죽이던 범인에 대해 브라민 주인에게 알리고 계속해서 부운의 아내를 인신매매한 자에 대한 정보를 찾기 위해 노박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아마 제가 범인을 잡은 것 같으니까 이제 이 사람한테 돌아가면, 더스티한테 돌아가면 보상을 받을 수 있겠죠?
Look who's here.
Find anything?
뭐라도 찾았나? 이제 당신 소들은 안전해.
Well, I don't know how you've done it, but I do know how I can thank you.
어떻게 해결했는지 모르겠지만 감사를 해야겠군. 이걸 받아주게. 나와 앨리스의 보답이야.
And help yourself to anything in that freezer over yonder.
그리고 저기 있는 냉장고에서 아무거나 가져다 먹게. 우리가 일 년 동안 먹을 스테이크보다 더 많은 스테이크가 있으니까.
We got more steak.
병뚜껑 칠십오 개 추가됨. 노박 인정받은! 이 집단의 사람들은 당신의 선행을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브라민 스테이크를 열 개 얻을 수 있네요. 스테이크 열 개라서 값이 한 오십 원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아까 받은 캡이랑 합치면 총 백이십오 개의 캡을 받은 거나 다름이 없네요.
Hey there. Thanks for all your help.
또 다른 주택에 들어왔는데 여기에는, 여기에 있는 템들은 다 이 집 주인의 거라서 소유권이 있네요. 어, 아니네요. 음식들은 소유권이 없습니다. 권총이랑 권총 탄약은 소유권을 갖고 있, 소유권이 있다고 나오는데 음식들은 그냥 가져가도 되네요. 좋은 사람입니다. 이 집 주인은. 누군진 모르겠지만. <laughs> 어, 여태까지 둘러본 사람들 중에서는 그 부운의 부인이 누구에게 살해당한 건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네요. 삼광자, 노박, 누난 누가
Prim wimped out and accepted N C R rule.
Who sent you?
보냈지? 난 말을 안 할 거야.
I ain't talking.
놈들이 다 불라고 했지만 절대 말하지 않았지.
Try to get me in trouble.
말할 생각 없어. 힘 육! 좋든 싫든 다 불어야 할 거야. 항복! 때리지마 젊은이.
I give up.
적어도 얼굴은 안 돼.
Please don't do no harm to me, mister.
내게 남은 건 이 잘생긴 <laughs> 얼굴뿐이란 말이야.
Leastways, not my face.
뭘 알고 싶어.
All I got left is my rugged good looks. What do you want to know?
무서워하는 척하지만 되게 여유로운 사람이네요. 어쩌다 노박이라고 불리게 된 건지, 불리게 된 거지?
'Cause they know I ain't just barking here.
내가 그저 짓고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지. 내 말 속엔 진실이 있거든.
What I say has got... Them quack doctors can say what they want about all the rancid scorpion stings that done pierced my skull.
돌팔이 의사놈들은 내 머리에 방사능 전갈 침이 박혀서 그렇다고 하지만 낸, 난 내가 본 게 뭔지 잘 안다고. 미친 사람이네요. 최근 누군가 수상한 행동을 하진 않았어?
I don't trust a man that doesn't have something strange going on about him.
난 안 수상한 사람을 믿지 않아. 수상한 걸 숨기고 있어서 안 수상해 보이는 거거든.
If a man's wearing his pants on his head, or if he says his words backwards, but if he's friendly to strangers and keeps his home spick and span, often than not he's done something even his own ma.
바, 바지를 머리에 쓰거나 거꾸로 말하는 사람은 그냥 편하게 본 모습을 보여주는 것뿐이지. 하지만 이방인에게 친절히 대하고 집도 깔끔하게 치우는 사람은 분명 낳아준 엄마라도 용서 못할 짓을 저지른 게 틀림없어. 이 근처에 뭐 흥미로운 사건이 있나? 마을 사람들이 노, 로켓 공장 근처에서 구울을 봤다고 하거든.
Folks will tell you that they seen ghouls up near sensationalist hooey cooked up by superstitious yokels.
선동꾼들의 헛소리야. 상상 속에 유령이나 보는 미신적인 촌놈들 같으니. <laughs> 로켓 공장에 뭐가 있다고 생각해?
Ghosts.
유령들이야.
Commie ghosts that don't know they're dead, so they can fly up and paint the moon pink and draw a Lenin face on it.
자기들이 죽은 줄도 모르는 빨갱이 유령들이지. 로켓을 훔쳐 타고 날아가 달을 분홍색으로 칠하고 레닌, 레닌 얼굴을 그려놓을 셈이지.
I seen one of them disappear and reappear before very eyes.
놈들 중 한 놈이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는 걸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Although, being a Scientist. I have to admit, I might have just blinked for longer than usual.
과학자로서 인성, 인정하건대 내가 평소보다 오래 눈을 감았다가 뜨긴 했어.
With the shock of seeing the commie ghost.
뭐 빨갱이 유령을 보고 충격받아서 그렇지. 음, 그렇다네요. 부운의 아내가 납치된 일에 대해 아는 게 있나? 다 봤지?
Seen it all.
시커먼 작자들이 한밤중에 그의 방에 들어갔다 나오는 걸 봤어.
Seen shadows into his room and leave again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한 놈이 잠깐 모텔 로비로 들어가는 것도 봤지.
Could be that person went in to get something.
뭔가 가지러 간 건지 똥 싸러 간 건지는 모르지. 어느 쪽이든 흥미로운 일이야.
Or used the john. I thought it was cannibals, come to eat us all for sure.
우리를 잡아먹으러 온 식인족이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숨어 있었어. 근데 아니더라고. 그게 누구였지?
Mole rat men come up from the underneath to steal young women with promises of riches and fancy.
두더지 사람들이야. 땅속에 살며 화려한 진흙 맨션과 최신 유행의 디자인 기구 그리고 부를 약속하며 젊은 여자를 꼬시지.
They covet our lady folks' long hair for wigs, it said, being either bald or...
어, 퀘스트가 어느 정도 진행이 돼가지고 이제 다이노 딜라이트에서 금고를 찾으라고 하네요. 안녕.
Do anything to feel safe.
아, 금고가 아니라 증거를 찾으라고 합니다. 어쨌든 여기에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우편함만 보고는 제대로 둘러보질 않았었죠? 여기엔 구급상자가 있는데 이건 소유권이 있네요. 자동 판매가 있는데 이건 소유권이 없으니까 안에서 음료들을 마음껏 털어갈게요. 안전출락기가 있고 티라노 딩키 기념품이 있고 금고가 하나 있네요. 불을 끄고 이 금고를 따보도록 할게요. 금고 안에는 구 밀리미터 탄이랑 야구방망이, 매매계약서, 십사 캡, 구 밀리미터 탄피, 중공군 권총이랑 전쟁전 화폐가 있네요. 메모 추가됨, 매매계약서. 우리는 노예부 집정관의 대리인 자격으로 지니 메이 크로포트로부터 노예, 노예인 칼라 부운과 그의 뱃속에 있는 아이에 대한 소유권 및 매도권을 각각 천 캡과 오백 캡의 매수 계약을 했다. 음, 인신매매를 했네요? 이 사람이 인신매매를 했습니다.
I hope you're.
어, 근데 이 사람을 공룡, 기-, 공룡 건물 밖으로 불러내고 싶은데 지금은 대여, 그 선택지가 안 나오네요?
I hope you're.
아마 아직 아침이라 부운이 경비를 서지 않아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기를 해서 부운이 경비를 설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아, 지금쯤이면 부운이 경비를 서고 있을 거예요. 어, 뭐야. 지니메이 크로포트.
I hope you're finding.
나와 같이 가자. 공룡 앞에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어. 그래, 그래야겠다면야. 어, 뭐야, 왜 안 나와. 눈치를 챈 걸까요? 어째선지 약간 좀 느리게 움직이네요. 전 먼저 공룡 건물 앞으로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지니메이가 건물 앞으로 다 와가네요. 멈추면 부운의 베레모를 쓰고, 그러면 오오 지니메이의 머리가 터져버렸습니다. 이제 지니메이를 루팅한 다음에 부운한테 말을 걸게요. 죽은 빅터를 지나서 공룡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대화, 부운!
That's it then.
끝났군. 어떻게 알았지? 매매 계약서를 찾았어.
I guess I shouldn't be surprised.
놀랍지는 않군. 서류를 남겨놨을 것 같았어.
Here.
자, 이게 내가 줄 수 있는 전부다.
This is all I can give.
우리 거래는 이걸로 끝이군. 이제 뭘 할 거지?
I don't know.
모르겠다. 여기 머무르진 않을 거야.
I won't be staying, I know that.
군단 놈들 사냥하는 것 외엔 당장 생각나는 게 없군.
Maybe I'll wander.
아마 너처럼 방랑을 해도 좋겠지. 나랑 함께 가자. 그러고 싶지 않을걸?
You don't...
우리 둘이 함께 한다면 더 많은 군단 놈들을 죽일 수 있어. 그래, 그건 사실이지.
Yeah, that might be true.
널 따라갈 이유로도 충분하고.
That's reason enough for me to take you up on.
하지만 좋게 끝나진 않을 거다.
Fine.
좋아, 여기서 나가자. 어? 지금 동료가 안 되네요? 그냥 나갔습니다. 대화.
Is it time?
같이 여행하자. 어, 내 자리가 생기면 알려줘.
Well.
아, 지금은 셰런이 있어서 같이 못 다니네요. 그러면 셰런한테서 가죽 백팩을 돌려받고
Yes, what is it?
셰런을 해도, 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certain?
내가 지금 농담하는 것처럼 보여?
Very well.
네.
Although you remain my employer until my contract changes hands, I will wait for you should you need me again.
하지만 넌 아직도 나의 고용주니까 네가 나를 다시 필요로 할 때를 대비해서 기다리고 있을게 라고 하네요. 이제 셰런이 또온으로 되돌아갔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디죠? 언더월드로 되돌아갔다는 거겠죠? 이제 셰런의 퍽을 잃었다고 하네요.
Is it time?
다시 부운에게 말을 걸어서 같이 여행하자고 할게요.
I'm ready.
부운이 당신에게 관측수 퍽을 주었습니다. 부운은 용병 경비복장이랑 선글라스 그리고 제일 저격대대 베레모라는 걸 쓰고 있네요. 그럼 부운에게 셰런한테서 받아온 그 가방을 주도록 할게요. 이제 부운의 무게 한계가 이백오십이네요. 셰런은 백밖에 안 되는데 부운은 원래 무게 한계가 이백이나 되네요. 그러면 이제 집으로 되돌아가서 짐 정리 좀 하고 탄약도 새로 많이 만든 다음에 노박에서의 서브퀘를 해, 하러 가볼게요. 자, 이제 짐 정리를 끝내고 여러가지 탄약들도 만들어봤어요. 어... 근접 무기로는 찬스의 나이프를 집에 금고에 정리해놓고 초포를 들었습니다.
어, 초퍼를 든 이유는 이게 찬스의 나이프보다 약하긴 한데 그래도 새로 얻은 유니크 아이템인데 한 번도 안 써보는 건 너무 아이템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번에 구울 잡으러 갈 때 좀 써보도록 할게요. 원거리에 있는 적과 싸우기 위해서는 레버 액션식 소총을 쓰도록 할게요. 제가 수작업과 퍽을 찍어서 만들게 된 십 밀리미터 제이에이치피 탄이라는 걸 장착시켜주니까 데미지가 육십일이나 되고 디피에스는 오십이나 됩니다. 엄청난 무기죠? 육십일이면 저기 뭐냐 만 칠천 원짜리 인내보다 데미지가 더 높아요. 근데 이 십 밀리미터 제이에이치피 탄이 피해를 일 점 육오 배를 해주지만 부작용으로 상대방의 방어력을 두 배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방어력이 사면 방어력이 팔로 적용되고 그러는데 저 늘어난 피해 일 점 육오 배가 웬만해선 상대방이 늘어나는 방어력보다 높을 거예요. 사에서 팔로 늘어봤자 방어력은 사만 늘은 거죠? 하지만 이 레버 액션 소총의 기본 데미지가 삼십칠이라 이거의 일 점 육오 배가 된 육십일이 웬만해선 상대의 늘어난 방어력보다 높을 거예요. 무려 이십사나 늘어난 거죠? 탄환 하나만 바꿔 꼈는데 데미지가 이십사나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그냥 이 레버 액션 라이플에 제이에이치피 탄을 껴가지고 싸우도록 할게요. 아마 지금 가는 던전에 있는 구울들은 방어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제이에이치피 탄을 쓰는 게 거의 무조건 이득일 거예요. 어, 그리고 부운의 옷도 바꿔줬습니다.
You looking for trouble?
제가 그 프림에서 얻은 보안관 옷을 갈아, 보안관 옷을 입혀줬어요. 전에 입고 있던 옷보다는 좀 나은 것 같죠? <laughs> 아, 이제 레콘 로켓 실험장이라는 곳에서 구울들을 잡을 건데, 그 전에 제가 부운을 동료로 했으니까 부운이랑 약간 대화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대화!
What is it?
뭐지? 네 아내에게 정확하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You got no right asking me that.
넌 그걸 물어볼 자격이 없다. 집어치워. 널 더 잘 이해하고 싶어.
You don't know what you're asking.
넌 네가 뭘 묻고 있는 건지도 몰라.
Just let it go for now.
그냥 지금은 내버려둬.
The Legion's the only thing I want on my mind right now.
지금 내 머릿속에는 오직 군단 놈들 생각뿐이다. 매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좋은 건축수였지.
He was a good spot.
당신들 친구 아니었나? 그래, 그랬었지.
Yeah.
더 이상은 아닌 거야?
No.
그래. 어, 이렇게 과거에 대해 물어보고 엔씨알에 대해 물어볼 수 있네요. 근데 과거에 대해서는 별로 대답을 안 해줍니다. <laughs> 어, 이제 지금은 저렇게 말을 하지만 나중에 같이 다니면서 동료 퀘스트를 하다 보면 자기 과거에 대해 점점 얘기해주기를 시작할 거예요. 어, 동료 퀘스트를 하면 그 추가적으로 저에게 주는 퍽도 있어서 웬만하면 메인 퀘를 하면서 같이 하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은 저 레콘 실험장에 있는 구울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벌써부터 구울이 보이네요. 발광구울, 방랑 야생구울. 오, 이 녀석들 좀 많이 오네요? 그러면 중공군 돌격소총으로 잡으면 됩니다. 어, 발광구울, 야생구울, 다시 발광구울. 다 잡아버렸죠? 음, 이렇게 많을 줄 알면 처음부터 그냥 한 마리 보자마자 수류탄을 던질 걸 그랬네요. 하지만 중공군 돌격소총도 충분히 강력해서 이 녀석들을 다 잡았습니다. <laughs> 체력이 약간 까였으니까 스팀팩을 먹고 이 구울들이 있던 곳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탄약 상자에 있는데 안에서 이십이 엘알 탄이랑 삼백오십칠 매그넘 탄을 얻었습니다. 어... 계속 가다보니까 망가진 자동차랑 뭔지 모를 잿더미가 있네요. 이 잿더미에는 스텔스보이랑 철근 곤봉이라는 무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데드 브라이트 팔로워라는 사람이 있네요. 이 사람은 병뚜껑이랑 브라이트 추종자 로브, 다쓴 에너지셀, 에너지셀, 플라즈마 디펜더라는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데미지가 삼십오고 디피에스가 팔십팔이고 무게는 이네요. 어, 꽤 강력하고 가벼운 무기네요. 그리고 이 사람들 근처에 수류탄 상자가 있으니까 이걸 따고 수류탄을 챙기도록 할게요. 세열 수류탄 다섯 개! 그 옆에 에너지셀이라는 탄환도 있습니다. 음, 지뢰 상자도 있네요. 여기서 파편 지뢰를 네 개 얻었고 그 옆에 책상에서 병뚜껑들을 얻었습니다. 오, 병뚜껑이 많이 있네요. 근데 웬만하면 한 번에 가져가기 쉽게 상자 안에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어쨌든 얻은 건 얻은 거죠? 그리고 그 옆에 브라이트 팔로워라는 사람이 또 죽어있네요. 이 사람도 플라즈마 디펜더를 갖고 있으니까 아까 전에 얻은 플라즈마 디펜더랑 합체시키도록 할게요. 데미지가 삼십육으로 늘어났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금속 부품이랑 깡통들이 여러 개 있네요. 그리고 제트라는 약물도 있습니다. 이게 에이피를 늘려주는 약물이죠? 그리고 구급상자도 있으니까 거기에서 스팀팩 등등의 의약품도 얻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나이트킨도 있네요? 이거 브라민 죽이던 녀석인데 여기에서 구울들이랑도 싸우고 있었는지 죽어 있습니다.
얻은 곤봉을 아까 얻은 곤봉이랑 합치시켰어요. 아까 잿더미가 되어 있었던 거랑 같은 템을 갖고 있는 거 보니까 아까 그 잿더미도 나이트킨이었나, 나이트킨이었나 보네요. 방금 지나온 곳 위쪽의 뭐라고 해야 되죠? 여기가? 왼쪽 산과 오른쪽 산을 이어주는 다리 같은 부분에서 브라이트 팔로워랑 나이트킨을 한 명 더 발견했습니다. 어, 브라이트 팔로워는 한 명 더 있네요. 두 명이었죠? looting하다 보니까 플라즈마 디펜더를 하나 더 얻고 레이저 알씨더블유라는 무기를 얻, 얻었네요. 이거 전에 한번 얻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도 또 얻었습니다. 어, 여기 이 구울들 잡으면서 많이 얻으면 한번 합체시켜서 약간 써보기도 할게요. 그리고 여기엔 의료 가방이랑 스팀팩 등등의 약물들이 많이 있네요. 그 이외에 looting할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이 다리 밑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레콘 실험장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저기 레콘 실험장 건물이 보이네요. 그리고 로켓? 로켓 같은 것도 보입니다. 어, 저기 빨간색으로 반짝이는 게 있는데 아마 저게 구울인 것 같아요. 저렇게 반짝이게 된 이유가 아마 부운을 동료로 해서 얻은 관측수 perk 때문일 겁니다. 이렇게 조준, 방금 전처럼 조준을 하면 이렇게 적들이 반짝이게 보여요. 저격을 하기에 좋은 스킬이죠? 저격, 저격을 하고 싶은데 맞지를 않네요.
All mine. Can't run from me.
<laughs> 그러면 수류탄! 수류탄은 맞을 겁니다. 오. 그리고 수류탄에서 도망친 녀석을 브이에이티에스로 잡도록 할게요. 저격은 실패했지만 수류탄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어, 조준이 안 좋으면 범위 공격을 때려버리면 되죠? <laughs> 이 위쪽에는 뭔가 looting할 게 없어 보이니까 아까 전에 구울 잡은 곳으로 가볼게요. 어, 구울 잡은 곳 근처로 가다 보니까 레콘 테스트 사이트를 발견했다고 알려주네요. 그리고 저 멀리에 구울들이 더 보이니까 저놈들도 저격해볼게요. 낭랑 야생구울에게 치명타. 어, 근데 죽지는 않네요. 의외로 체력이 좋은 구울들이죠? 굳이 저 맨이라는 사람이 저한테 부탁한 이유가 있었네요. 체력이 많고 좀 센 구울들입니다. 어, 뭐야. 제가 구울들을 위에서 견제하고 있으니까 제 대-, 동료가 다가가서 잡으려고 하네요. 그러면 아까 전처럼 계속 견제하고 있을게요.
수류탄도 던진, 수류탄도 던져서 추가적으로 견제를 합니다. 오, 경험치 사! 제 동료가 저 구울들을 잡았나 보네요. 좋은 양동 작전이었죠? 오, 막 불이, 불타면서 죽었죠. 저 구울들 엄청 아프게 죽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잡은 구울들을 루팅해볼게요. 방랑 야생구울이 병뚜껑 여섯 개를 갖고 있네요. 또 다른 구울은 고양이 눈이라는 약물을 갖고 있고, 또 다른 구울은 병뚜껑 세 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브라이트 팔로워라는 구울이 죽어있네요. 이 녀석은 충전식 권총이라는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탄약이 어디서 본 탄약이네요? 엠에프 브리더라는 탄약입니다. 오, 탄약이 재생되는 거네요. 이게 제가 그 클리프한테서 살려고 했던 유니크 권총의 일반 버전인가 봅니다. 왠지 탄약 차는 속도도 느리고 사격 속도도 느리네요. 데미지도 약간 떨어지는데 보조 무기로 써볼만 하니까 지금 구울을 잡으면서 써볼 기회가 있으면 써볼게요. 어... 여긴 어디지? 구울들이 있던 곳을 둘러보니까 뭔가 무너진 건물 잔해가 있어서 못 가는 길이 있네요. 그리고 제가 가려는 리-, 레콘 실험장 반대편에 뭔가 돔 같은 거랑 큰 안테나도 있네요. 여긴 어떻게 가는 걸까요? 일단 레콘 실험실 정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입구 쪽에 브라이트 팔로우라는 녀석이 하나 더 죽어있고 이 녀석도 충전식 권총을 갖고 있네요. 그 옆에는 탄약 상자가 세 개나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가지 탄약이랑 화염방사기 탄약도 얻었어요. 어... 계속 탐험하다 보니까 잿더미가 하나 더 보이네요. 여기에 스텔스보이랑 철근 건봉을 얻고 그 옆의 데드 브라이트 팔로우한테서 레이지 아, 레이저 알씨더블유를 하나 더 얻었습니다. 오, 여기에도 탄약 상자가 세 개나 있네요. 구울 녀석들이 그냥 구울이 아니라 뭔가 탄약상을 했던 구울 녀석들인 걸까요? 그리고 제 동료가 잡은 방랑 야생 구울이랑 또 다른 브라이트 팔로워가 있네요. 여기 브라이트 팔로우라는 사람들이 많은 거 보니까 이 건물에 브라이트라는 사람이 있나 보죠? 누굴까요? 아마 이 레콘 실험장에 구울들이 나타나게 한 범인인 것 같은데 한번 건물 안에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건물 안으로 직접 들어가기 전에 건물 주변을 마저 둘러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루팅할 게 탄약 상자가 저렇게 많은 걸 보니까 좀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꼼꼼히 살펴보도록 해야겠죠? 음, 오른쪽 길에는 아무것도 없고 건물 뒤쪽에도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오, 여기 레콘 설비실이라는 곳으로 통하는 문이 있네요. 어, 뭐야. 들어가자마자 인터콤이 저한테 말을 겁니다. 이 건물 동쪽 편으로 가면 큰 홀이 나올 거야. 거기 있는 철제 계단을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와. 빨리. 넌 누구지? 내가 누군지는 상관없잖아, 매끈이. 시간 낭비 그만하고 여기로 올라와. 넌 어디 있는데? 말했잖아. 건물 동편 커다란 방이 있는 철제 계단을 타고 올라와. 알았어. 음, 그렇다네요. 오, 구울 소리. 여기가 정문이 아니니까 굳이 여기를 탐험하진 않을게요. 나중에 탐험하다 보면 저 문이랑 이어진 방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정문으로 들어가야 제대로 된 길일 테니까 보상도 더 많을 거예요. 레콘 설비실. 어, 정문도 같은 곳이네요? 어, 아까 전에 들어간 문이랑 지금 들어간 정문이랑 둘 다 레콘 설비실이라는 같은 장소로 이어지네요. 어, 어쨌든 이 레콘 건물을 본격적으로 탐험하는 건 다음 화에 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